2023 10대 감사. 2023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세대로 공동체에 주신 많은 은혜와 열매에 감사합니다. 1. 힘쓰라. 힘쓰라는 표어대로 온 공동체가 예배, 양육, 교제, 전도, 봉사에 힘씀으로 개인과 하늘가족 공동체가 성장과 부흥을 경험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2. 임직식. 한 명의 장로, 12명의 권사, 8명의 안수집사가 세워지는 임직식이 있었습니다. 임직식을 통해 세대로 공동체 3M팀이 강화되어 더욱 힘있게 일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3. KFC 예수제자 방학캠프 실시. 겨울방학 캠프와 여름 순교지 탐방을 통해 다음 세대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훈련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4. 세대로 선교관 허락하심. 하나님께 드린 성도들의 특별 헌금을 통해 선교관을 온전히 봉헌하여 선교사님들의 쉼과 재충전의 장소로 쓰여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5. 수련회를 통한 부흥의 물결. 청소년부 및 청년부 등의 수련회에 이전에 없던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6. 공동체의 교제가 풍성해짐. 패밀리데이 및 여러 모임을 통해 하늘 가족들이 세대 간, 직분 간 벽을 넘어 풍성한 교제를 누리고 친밀한 공동체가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7. 시니어 스쿨 출범. 시니어들을 하나님 나라의 역동적 일꾼으로 세우기 위한 훈련이 시작되어 시니어 사역이 확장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8. 전도폭발 훈련 강화. 전도폭발 훈련이 교회에 안정적으로 정착되어 훈련생들을 복음으로 무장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9. 성탄주일 칸타타 음악예배. 호산나 찬양대를 중심으로 한 연합 찬양단의 칸타타를 통해 온 공동체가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는 특별한 은혜를 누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0. 재정을 공급해 주심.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부족함 없이 재정을 채워주시고 야분해올 부채를 조금씩 상환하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우리가 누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첫째, 2024년 세대로교회 표어, 기대와 열망. 2024년 표어는 기대와 열망입니다. 새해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과 가정과 교회 공동체에 행하실 놀라운 일을 기대하고 열망하는 마음으로 맞이하는 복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둘째, 양승헌 목사 원로 목사 추대. 우리 교회를 개척하시고 지난 23년간 이끌어오신 양승헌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직을 매듭짓고 원로 목사로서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 선교를 위한 사역을 새롭게 펼쳐나가시게 될 것입니다. 셋째, 장주창 목사 담임 목사 취임. 개척 초기부터 함께 섬겨오던 장주창 목사님이 세대로교회 제2대 담임 목사로 바통을 이어받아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더욱 발전적으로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넷째, 20주년 온가족 캠프 실시. 8월 1일부터 3일까지 치악산 자락의 피노키오 수련원에서 열리는 20주년 온가족 캠프를 통해 온 교회 공동체가 함께 즐기고 교제하는 은혜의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다섯째, 튀르키예 성지답사 및 비전 트립. 30여 명의 성도들이 11박 12일간 튀르키예 전역을 돌며 사도 바울의 복음의 발자취를 따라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사명과 비전을 되새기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여섯째, 찬양 문화 선교 사역 시작. 찬양, 연극, 뮤지컬, 영상 등 다양한 문화 활동을 통해 창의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청소년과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 새롭게 시작될 것입니다. 일곱째, 새로운 사역자 보내주심. 청년 2부 찬양 및 문화사역을 담당할 엄주필 목사님, 유년부 어원아 등을 전임으로 담당할 최충준 전도사님, 유치부를 담당할 박다영 전도사님이 새롭게 사역을 시작하실 것입니다. 여덟째, 태영유아부 통합. 태아부, 영아부, 유아부가 하나의 부서로 통합되어 더욱 유기적이고 활발한 학령 전 다음 세대 사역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홉째, 거금도 농어촌 어린이 서울 방문 섬김. 전라남도 거금도의 농어촌 어린이들을 초청하여 야부네홀에서 숙식을 제공하며 서울 수학여행을 섬기는 사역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열 번째, 장주창 목사 서은선 전도사 연구월. 장주창 목사와 서은선 전도사가 각각 2월과 9월에 한 달간의 연구월을 통해 쉼과 재충전 및 미래 사역과 방향을 구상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2024년 새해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을 기대하고 열망하는 마음으로 힘차게 맞이하는 세대로교회 공동체가 됩시다.